달력 6월 19일 말에게 가면을 씌우는 이유 궁금했죠? 경주마는 시야가 무려 350도랍니다. 앞, 옆, 심지어 뒤까지 거의 CCTV 수준이에요. 근데 문제는 너무 잘 보여서 문제라는 거죠. 옆에서 말이 따라오거나 뒤에서 쿵쾅 다가오면 겁이 많은 말들은 깜짝 놀라 옆으로 샛길로 튑니다. 이러다간 경기고 뭐고 경로이탈, 어지러운 얼굴. 그래서 씌우는 게 바로 별표 별표 말 전용 시력 제한 장치, 차안대, 차안대, 별표 별표입니다. 뒤랑 옆을 가려서 앞만 보게 만들어주는 도구죠. 거기에 관중 소리까지 민감한 애들은 귀 가면도 씌웁니다. 완전 풀옵션. 닫는 소괄호. 그 결과 시야가 딱 100에서 180도로 좁아지니까 다른 말이 뭐라든 누가 뭐라든 앞만 보고 쾌속 질주. 별자. 이제 질문. 혹시 여러분도 공부할 때 옆 말, 아니 옆 친구가 신경 쓰이고 뒤처짐이 무서워지고 소문에 귀가 팔랑거릴 때 있지 않나요? 그럴 땐 스스로에게 차안대 플러스 귀 가면 모드를 설치해보세요. 스티로폼, 헤드폰, 옷걸이, 뭐든 좋습니다. 나 지금 경주 중이야. 앞만 보고 달리는 겁니다. 말 달려나감. 메모 기말고사 일주일 남았습니다. 선생님 철칙 하나 알려드릴게요. 하지 않는 일이 있어야 잘하는 일이 생긴다. 이번 주는 미련 없이 쳐내세요. 기말고사 이외의 모든 일들 야무지게 삭제.